안녕하세요. 별헤는 밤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 삼십 분 정각입니다. 어, 저녁부터 날씨가 엄청 흐리더니, 어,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비가 오는 금요일 날은 네, 많은 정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싸래기 눈이 날리기 시작하는데요. 어, 저녁부터는 눈이 내리고, 네, 한 열두 시 전후로 점차 갠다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운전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신데요. 안전운전 각별히 신경 쓰셔서 네, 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콜이 들어왔습니다. 네, 상계동 삼만 원 출발해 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서울대병원 장례식장에서 첫 콜을 받았습니다. 어, 비가 아직 내리고 있어서 우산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특히 비가 오는 날은, 어, 손이 자유롭지 못해서 아, 일하는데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핸드폰을 두 개를 들고 다니는데, 어, 양손을 써야 되는데 한 손으로 하려니 예, 이게 여간 불편한 게 아닙니다. 어, 거기다가 또 우산도 비가 그칠 경우에도 챙겨야 하기 때문에 네, 신경 쓸 게 더 많아지는데요. 네, 일단 첫 콜 삼만 원 상계동 받았습니다. 아, 사실 각오하고 나온 겁니다. 이게 정체가 워낙에 심할 것 같고, 네, 가는 시간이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예, 콜 잡았습니다. 일단 오늘도 이동해서 예, 다시 연결하겠습니다. 두 시간 정도 걸릴 것 같네요.
그래요?
예, 차가 금요일에다가 지금 비가 와갖고 꽤 많이 막힐 것 같아요.
저희 그러면 행선지를 대학로 쪽으로 바꿔도 될까요?
행선지 어디 대학로 어디?
기사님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두 시간 걸려요 지금?
두 시간 가, 두 시간 가까이 될 겁니다.
왜 바꿔? 제가 카카오 내비 한번 찍어볼게. 내가 기다려봐. 딱 기다려봐.
아, 그렇게 돼, 그렇게 돼.
딱 기다려봐.
아, 기사님이 그냥 하시는 말씀이 아니야.
역시나 차가 엄청 막힙니다. 지금 시각이 일곱 시 이십육 분이면은 오십 분 정도 지금 소요됐는데요.
제 위치는 네, 대학로 방송통신대에 있습니다. 오십 분이나 됐는데, 아, 고객님이 주유소 가자 하셨다가 또 대학로에서 한잔 하신다 하셨다가, 예, 다시 상계동으로 가자 하셨다가 다시 이화사거리에서 유턴 받아서 결국에는 방송통신대 주차장에다가 세워드렸습니다. 오십 분 운행하고 요금 수정돼서 이만 원 받았습니다. 네, 이거는 참 뭐 그렇습니다. 일단은 대학로에 있으니까 그냥 다시 집으로 가서 콜을 대기하겠습니다. 네, 들어가려다 잡았습니다. 네, 계속해서 두 번째 콜 받았습니다. 어차피 가는 길에 저희 집이 있어서 집에다가 우산을 놓고 왔습니다. 지금 비가 그쳐서 네, 그래도 손이 좀 자유로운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방이동에서 뵙겠습니다.
방이동이요? 그 마포도 먼저 갔다가 돈 더 드릴까요? 마포요? 네. 마포 좀 많이 걸릴 텐데. 네? 많이 걸려요? 신천 어디로 가면 돼? 여기 신천에 갈 수 있어요?
신천이요?
예. 신, 저 우리 송파구야, 여기 신천이야.
신촌인지 신천인지 말씀하셔야 돼요.
송파구야. 여기 송파구 아니라는데요?
송파구 아니라고요?
네.
잠실 신천 맞냐고.
잠실 신천이 아니고요. 마포 신저기, 마포 신천이네. 어.
삼천 신촌 로터리요?
신천 로타리? 이대 여, 여, 옆에라는데. 알았어.
이대 옆에요?
예, 저리로 가요. 차비 더 내줄게. 나와, 준비하고 있어.
네, 네, 잡았습니다. 어, 방이동 가신다는 분이 어, 일행분 한 분을 마포역에다가 내려드리고 신촌역, 그 서강대 옆쪽에 신촌역 쪽에서 한 분 태워서 이쪽 삼전동으로 오셨습니다. 네, 아, 시간이 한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어, 아, 좀 더 주셔갖고 삼만 원 더 받았습니다. 그래서 총 오만 원 받았고요. 오만 팔천 원짜리 콜이 되겠습니다. 오만 팔천 원짜리 콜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운행한 거랑 네, 순이익은 똑같습니다. 지금 일단은 대치동 이동해서 또 계속해서 연결하겠습니다. 네, 대치동 도착했습니다. 바쁘게 지금 세 개의 콜이 연결이 됐는데요. 금요일이라서 차도 많이 막히고 지금 시간이 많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네, 운행을 하다가 경유하는 경우 요금 책정 기준이 좀 애매할 때가 많습니다. 뭐 고객님이 알아서 주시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시간이나 거리에 따라서 충분히 만족하실 금액을 제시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야 그 다음 연결되는 오더에도 어, 컨디션이나 심적으로 영향을 안 받고 어, 오더를 잘 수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있는 위치는 바로 네, 대치역 그리고 포스코 사거리 그 중간 여기 대치 사거리랑 은마아파트 사거리, 제가 있는 곳은 은마아파트 사거리 쪽입니다. 이쪽이 어, 이 시간대 늦은 시간대가 아니면은 학원이 많기 때문에 그 대치동 학원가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예, 그 대치동 학원가 때문에 차가 많이 막히는, 평소에도 많이 막히는데 특히나 오늘 같은 비 오는 금요일 같은 경우는 뭐 더 많이 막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단은 저는 여기서 포스코 사거리 쪽으로 걸어가면서 오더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도곡동 잡았습니다. 네, 이만 원으로 변해 있었네요. 예, 대치동 글라스타워에서 도곡동 이만 원 잡았습니다. 강남에서 강남 이만 원입니다. 이거는 안 잡을 수가 없습니다. 네, 바로 이동해서 또 다음 콜도 좋은 콜 연결시키겠습니다. 네, 도곡동 도착했습니다. 어, 아까 그 막힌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학원가 은마아파트 사거리를 제가 제가 통과를 해서 오느라 지금 한 거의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네, 생각보다 너무 오래 걸려서 코스를 잘못 잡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성동구 송, 송정동 잡았습니다.
송정동 도착했습니다. 사실 서울에는 송정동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송정역이 있고 제가 있는 성동구 송정동이 있습니다. 군자동 가기 전에 이쪽 그 세종대학교 쪽, 그러니까 어린이대공원 역, 그리고 화양사거리, 세종대학교 요 근처로 해서 송정동이 따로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뭐 화양사거리나 성수, 성수동 쪽에 콜이 아주 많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고 버스를 이용해서 네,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수동 쪽에 콜이 좀 있을 텐데, 어, 마음에 드는 콜이 없을 경우에는 바로 버스를 타고 강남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네, 삼 번 사만 원 잡았습니다. 네, 종료했습니다. 여긴 삼 번역이고요. 어, 지금 삼 번 삼만 구천 원에 도착했습니다. 네? 가다가 태우신다고요? 아, 예.
기사님들.
아, 못 잡, 없네. 어, 저 여기 좀 내릴게요.
아, 그러시게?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네. 아, 거여동 좀 애매한데 잡았습니다. 아, 추워서 택시 타고 강남으로 넘어가려고 했던 건데, 아, 네, 중간에 거여동 잡고 내렸는데 취소됐습니다. 예, 고객님이 자기 위치를 모르고 차 위치도 잘 모르겠다고 그렇답니다. 네, 생전 처음 와보는 데 왔습니다. 여긴 선바위역 쪽 그 과천동이라는 데인데요. 어, 버스 환승은 제가 여기서 해, 해본 적은 있는데, 네, 바로 이쪽입니다. 그 지하차도, 지하차도 오른쪽에 있고, 이쪽에 이제 남태령 고개로 넘어가는 그 초입입니다. 애매하네요. 예. 과천동 이만 원, 이만 원 찍어줄 때부터 알아봤어야 되네요.
네, 이곳은 다시 사당역입니다. 어, 칠칠칠공 버스를 타고 거기서 바로 사당역으로 나왔습니다. 네, 한 시 오십사 분이지만 금요일이기 때문에 한번 아직 조금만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조금은 좀 조급한 마음에 콜을 잡긴 했는데, 아, 뭐 일단은 용서관 도로를 올려서 빠르게 갈 수 있긴 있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네, 신봉동 도착했습니다. 아, 이쪽은 이쪽까지 오는데 삼만 원인데, 아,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이게. 에휴, 쓰레기 청소해줬, 쓰레기 청소해줬어요. 죄송합니다. 네, 지금 시각은 두 시 오십일 분이고요. 어, 현재까지 순이익은 십팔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새벽 시간에, 이런 추운 날 새벽 시간 운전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밖에서 너무 춥게 떨고 있다가 네, 따뜻한 히터를 틀어놓고 운전을 하시면 졸음이 쏟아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 유의하시고, 날씨가 풀려도 당분간은 쌀쌀하니까 옷들 따뜻하게 채비하셔서 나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강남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거꾸로 올라오신 거예요? 아니, 아니, 그래서 그래서 갈게요.
네. 네, 르네상스 사거리 왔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로 저는 경복 아파트로 넘어갑니다. 여기 또 오늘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어, 잡, 잡았다.
어디 가는 거야?
홍동이요.
홍동 삼만 원?
네, 갈게요.
그 아까부터 도는 거예요.
왜 자동 들어오는데 안 가세요? 아, 이거 아무도 안 가요 지금? 네, 이곳은 구로 고대병원입니다. 어, 삼만 원 콜 받았던 콜인데, 어, 여 스포월드에서 논현동 들렸다가 신사동 들렸다가 풍동을 가, 가자고 이제 사만 원으로 요금 책정이 됐는데, 결국 그 고객님이 고대 구로병원에서 멈췄습니다. 네, 풍동도 사실은 그 고객님 집이 식사동이랍니다. 아, 더 멀리 들어갈 뻔했는데, 네, 일단 서울에서 끝난 걸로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는 대림역이나 구로 디지털 단지역 쪽으로 걸어가면서, 네, 버스도 기다릴, 네, 버스를 타고 사당, 서초, 강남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현재 시각 네 시 삼십 분 됐습니다. 지금까지 순수입은 이십일만 원입니다. 네, 아직 해가 안 떴는데요. 오늘도 연결이 뜸합니다. 주말이라 도로에 차도 없고요. 네, 강남으로 다시 나가는 것보다 오늘은 좀 일찍 들어가서 아, 쉬려고 합니다. 주말 동안 쌓인 피로를 좀 풀고 더 열심히 일하는 모습으로 재미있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주말 보내세요. 뿅!